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 왔습니다. 정원에 아주 꽃들이 만발했어요. 아주 물레방아가 천연색으로 해서 지금 돌고 있습니다. 여기는 카페입니다. 소나무, 세주가 아주 큰 소나무가 지금 연못을 지켜주고 있군요. 물개 형상도 있고 자연석으로 싸서 연이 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팔각정이 있고요. 아주 주부들이 제일 좋아하는 정원입니다. 주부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꽃들이 만발해서 천국을 이뤘습니다. 정원이 아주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보도블록을 깔고 해양목으로 화단을 하고 화단 경계는 나무로 했습니다. 꽃들이 활짝 펴서 미소를 짓게 만들고 있습니다. 연중으로 꽃이 계속 피게 하고 있군요. 아주 해양목도 깨끗하게 아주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여기 수국꽃이 활짝 폈습니다. 물레방아도 아주 열심히 돌고 있고요. 여기는 또 청단풍을 우산식으로 전지했습니다. 여기는 또 소품 양이 있군요. 애플민트 꽃 이름을 다 적어놨어요. 여기 나이락, 저 뒤에는 철쭉꽃이 피었습니다. 새소리가 아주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새소리와 주부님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고 있군요. 여기도 소품이 있습니다.
여긴 화분에 꽃들이 아주 활짝 폈습니다. 여기는 그네도 있고요. 여기는 대리석 탁자와 의자가 있습니다. 여기 목배기롱이 있네요. 아주 그림 같습니다. 한 폭에. 분수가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군요. 자연석과 분수와 소품들이 아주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는 소나무가 아주 전지가 잘 된 상태로 있습니다. 밑에 지름이 30cm씩 넘겠어요. 자연석과 어울려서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아주 꽃들의 천국을 이뤘습니다. 그래도 소나무가 아주 아름다운 소나무가 있네요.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학도 있고요. 뽐뿌도 있습니다. 아, 돌단풍이 많군요. 여기도 소나무가 누워 있습니다. 아주 결이 좋아요. 키가 한 7, 8m, 폭이 한 10m 되겠습니다. 밑에는 해양목으로 감싸고 아스타가 있군요. 꽃들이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계단입니다. 아주 집도 이국적으로 지셨습니다. 나래가 활짝 폈습니다.
장미도 아주 활짝 펴서 미소를 짓고 있군요. 한 폭의 화폭을 보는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조화와 균형을 이룬 것 같습니다. 소나무가 아주 양쪽에서 들어가는 사람을 위해서 누워 있습니다. 그 밑에는 또 수국이 있고요. 여기는 국화가 있군요. 애교와 재치가 넘치게 해놓으셨습니다. 보기가 너무 아름답군요. 폭포에서는 물이 아주 계곡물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소나무도 누워서 있어요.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오늘은 주부들이 많이 찾는 그림 같은 카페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